Brand name이 제품의 대명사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진정한 first mover. 그 중에서도 독보적인 기술력을 지닌 브랜드만의 특권입니다. 우리 기술로 탄생한 인바디도 그런 특권을 누리고 있습니다. 체성분 분석기의 대명사가 된 인바디에는 기술로 세계 시장을 제패한 차기철 대표가 있습니다. 차기철 대표는 미국 유학 시절 생체 전기저항 분석법을 접했고 체성분을 분석하는 기술을 연구하는 데 몰두했습니다. 오직 기술 하나만을 믿고 뛰어든 도전의 시간이 시작된 것입니다.
유타대학교에서 연구하고 있을 때 생체 임피던스 연구가 굉장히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었는데 저희가 개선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미국의 알제이엘 기계라든가 일본의 기계들을 보고 어, 연구를 하면서 점점 일로 깊이 들어가게 되었죠.
한국으로 돌아온 차기철 대표는 주변의 도움으로 지하에 마련한 여덟 평의 바이오 스페이스에서 각고의 노력 끝에 인바디를 탄생시켰습니다.
차기철 회장님께서는 처음부터 양손과 양발에 여덟 개의 전극을 부착하고 다주파수를 사용하여 근육량, 체지방, 골격근, 세포 내의 수분 등을 정밀하게 측정할 수 있는 체성분 분석기를 천구백구십육 년 세상에 내놓았습니다.
품질의 차이는 월등했지만 인바디를 선뜻 구매하겠다는 곳은 없었습니다. 차기철 대표는 이러한 위기를 기회로 바꾸기 위해 직접 영업에 뛰어들었습니다.
어, 무작정 의사 선생님을 찾아가가지고 이 제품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죠. 선생님들이 조금씩 이해도 되고 필요하다고 어, 느끼시면서 여러 번 찾아가면 설득이 되는 거다. 그리고 이제 어, 기계가 조금 조금씩 팔리면서 경쟁사들이 나타났고 또 이제 사업적으로 막 어, 싸워야지 되는 그런 일들이 굉장히 어, 어렵게 전개가 됐는데, 그러면서도 제가 생각하기에는 어, 우리가 저희가 그냥 열심히 잘하면 되는 거다라는 생각으로 사업에 임했습니다.
조직이 안정되고 생산이 늘면서 차기철 대표는 해외로 눈을 돌렸습니다.
인바디가 미국 시장에 진출하기까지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인바디가 미국을 넘어 유럽, 남미, 아시아로 뻗어나갈 수 있었던 것은 미국 특허를 획득하고 시장을 직접 개척했기 때문입니다. 글로벌 시장 육십 퍼센트 석권의 비결은 미국과 일본, 유럽의 의료기기 승인을 모두 받을 정도로 뛰어난 기술력입니다.
인바디는 국내 스포츠 시장의 고도화에 크게 기여해 왔습니다. 누구나 체성분 분석을 쉽고 정확하게 빠르게 측정하고 현장에서 활용할 수 있는 현장성을 굉장히 높인 제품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따라서 국내뿐 아니라 글로벌 스포츠 시장에서도 확장성과 발전성이 무궁한 제품이라고 기대가 됩니다.
인바디가 이제 그 제가 보는 분야들, 암 환자들, 근감소증, 악액질 환자한테 이 비더블유에이기라는 기계가 환자들한테 좋은 반응도 보일 뿐만 아니라 저희가 진료하는 데 큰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병원에서 사용할 만큼 이제 정확도라든 이런 것들이 신뢰성이 있다고 생각하고요. 실제 인바디를 이용해서 많은 연구들이 논문으로서 발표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인바디의 차기철 대표는 세계 최초로 체성분 분석 기술을 개발하고 상용화하는 데 성공하였습니다. 현재 체성분 분석기의 대표 브랜드를 넘어서 대명사가 된 인바디는 성인병, 비만 진단 등에 활용되면서 세계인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단순히 기술 개발에 그치지 않고 상용화를 통해 인류 건강 증진에 기여한 점을 높이 평가하여 차기철 대표를 이천이십이 년도 기술상 수상자로 선정하였습니다.
기술이라는 씨앗에서 자라난 인바디라는 성과는 새로운 시장을 만들어내고 사람들에게 일자리가 되었으며 지역이 함께 성장하게 만들고 세계인의 사랑을 받는 헬스, 메디컬 제품으로 영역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기술로 세상을 이롭게 만드는 사람, 청암상 기술상 수상자 차기철 대표입니다.